연달아서 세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는데요. 스카보로 페어, 그리고 보헤미안 랩소디, 그리고 달의 아들까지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 아, 정말 제가 이제 좀 아까 말씀드렸던 폭파하는 구간이 여기였던 거죠?
네.
아, 여기서 하실래요?
조금만 참아요. 조금만 참아요?
네.
아, 네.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조금만 참아요.
아, 조금만 참으세요. 아, 네. 형이 말리니까 참는 거예요. 제가 원래 멘트, 아, 예.
이쯤 되면 궁금해지네요. 과연 뭘 폭파시킬 건지, 과연 어떤 걸 폭파시킬 건지 이쯤 되면 굉장히 궁금한데 터트리기 전에 그럼 미리 알려주세요.
네.
네.
아, 인이어를 조심해야 되니까.
아, 기대하고 보려고.
아, 오케이, 알겠어요.
네.
아, 터트릴 때?
네.
아, 뭐 언제든 사실 할 수 있죠. 네, 뭐, 둥둥둥둥, 뭐, 다 할 수 있는데, 아, 이게 우리 또 엘레강스 하니까.
네.
예.
맞아요. 일부만 조금만 참으면 본인의 시간이 옵니다.
네. 아, 너무, 어떡해. 일부 못 참겠어요.
네. 아, 정말.
예. 죄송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몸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만 보시는 분들이 힘들어하신다는 거를.
네. 아우, 저 이렇게 싹 민규 씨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싹 이렇게 정면 이렇게 제일직선상에 우림 씨가 딱 보이는데 우림 씨 표정이 굉장히 굳어 있어요.
네.
표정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제가 아까 메이크업 끝나고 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민규 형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막 대기실에서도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아, 오늘 민규 형 컨디션 좋네. 큰일 났다. 이게 민규 형이 텐션이 너무 높으면 제가 이렇게 섞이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또 여기 계신 귀한 분들이니까 이런 모습 보여드리지 TV 앞에서는 그러지 않아요. 네, 여러분 열린음악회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제가 이 너무 텐션이 높다 보니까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이 물과 기름이 이게 된 것처럼 잘 안 섞일 텐데 이걸 중간에서 그래도 어떻게든 텐션 올려서 또 물과 기름이 또 잠깐 섞으면 잠깐 섞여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떨어진다 하면 제가 여기서 이제 온도계 역할을 합니다.
예.
여기 온도가 너무 낮다, 여기 너무 뜨겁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톤 터치를 이쪽으로 줬다가
근데 저는 낮아질 일이 그럼 없는 거예요?
안 낮아지더라고요. 해열제가 말을 안 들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참 재밌는 팀 멤버들의 조합인 것 같아요.
맞아요.
뭐 민규 씨가 물, 뭐 우림 씨가 기름, 그리고 형호 씨가 온도 조절이라고 한다면
기름. 온도계. 예.
네.
저는 제 입장의 역할은 엄마가 언제 오나 이렇게 마음을 그래서 이 멤버들의 이 조합을 뭔가 관찰하고 지켜보는 그런 좀 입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뭐든 잘 끓으니까.
네.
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저희 제목 설명은 드렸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제목은 설명했어요?
제목 말씀드렸죠.
아하, 앞 제목이라고 안 하고?
네, 그럼 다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스카브로 페어, 그리고 달의 아들, 그리고 보헤미안 랩소디 이렇게 세 곡을 연달아 들려드렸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중간에 저희 또 영상이 아주 멋진 영상이 또 있었어요.
아, 너무 멋있었죠.
저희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를 했거든요.
왜요, 아니, 나는 너무 좋았어요, 그때. 저를 막 대배우 취급해주시더라고요, 감독님이.
네. 네.
아니, 저희가 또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 XR 영상을 찍게 됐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렇죠.
하, 저는 막 하는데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그 순간. 막 그래서 막 카메라 들어오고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카메라맨처럼, 그 감독님처럼 한번 해주세요. 자, 한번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막 해달라고. 마이크는
그게 될 것 같아요.
네, 민 씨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좋고요. 지금 이제 시작할게요. 네.
네, 자, 레디, 자, 액션!
자, 새로운 곳에 도착했다. 와, 새롭다. 아, 모든 것들이 다 새롭다.
폭죽이 터진다.
<laughs>
깜짝 놀랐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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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감정의.
그러다 갑자기 무서워진다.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두렵다, 두렵다. 그리고 카메라를 노려본다. 잡아먹을 듯이 노려본다. <laughs>
아, 예. 아, 막 하는데, 너무나도 행복 마냥.
감독님께서 이미 민규 씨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 메뉴를 보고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쵸, 이미 전에 제가 일루셔니스트 때 한번 해가지고.
보고 오셔가지고.
아, 네.
저는 또 너무 말을 잘 들어가지고 좀 웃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어요. 그래서 카세트 테이프를 이제 자, 카세트 테이프를 든다 하면 천천히 이제 카메라 앵글이 따라오게끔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자, 카세트 테이프를 든다 약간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컷, 예.
감독님께서 적잖이 당황하셨어요.
우림 씨, 아, 조금 천천히 잡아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네.
예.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해서 만든 게 또 이런 영상이죠.
네, 또 역시나 편집의 미학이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엉망으로 찍어도 열심히 정말 멋진 퀄리티로 잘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음 곡은 또 이제 저희의 영상이 1부에 3개가 나오는데 2개를 다 보셨어요. 이제 마지막 한 번만 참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공연을 많이 이미 올콘을 찍으신 분들은 익숙해지셨을 텐데 오늘 보니까 보헤미안 랩소디 때 함성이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림 씨 말대로 처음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거든요.
네.
아, 오늘은 진짜 일부러 해주신 분이 있어요. 저 오늘 들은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오늘 그 생각했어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나 오늘 처음 온 척 해야지.
여러분들 영혼도 느껴지니까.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그분들이 다 처음 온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마지막 영상과 함께 또 다음 무대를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네. 네.
포레스텔라가 일으킨 작은 파동이 과연 이 다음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다음 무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